한 번에 합격 해커스.
자, 우선은 일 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nimble은 여러분 민첩함이죠. 민첩함. 그죠? 예, 자, 뭐 내용은 쉬, 쉬워서 해석 안 하고 바로 어휘로 갈게요. 자, 우리 정답 사 번 agile 되겠고요. 우리가 crucial, 중대한, 중요한, 필수적인 요거 여러분 동의어는 참 많죠. 그죠? 예, 근데 뭐 많은데 뭐 아무리 그래도 제가 important, necessary 이런 걸 적진 않았어요. 여기 적혀 있는 어휘들 정도는 꼭 기억하셔야 한다. 예, 그래서 critical, momentous, essential, key, vital, integral, pivotal, imperative, indispensable 전부 다 중요한, 필수적인 이런 뜻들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initial 하면은 처음의, 초기의 란 뜻이 되는데 primitive 하면은 원시적인 이란 뜻도 있지만 초기의 란 뜻도 있죠. 원시가 이제 옛날 아닙니까? 초기의. 그 다음에 incipient 이것도 초기의 란 뜻입니다. 요거 두 개 정도는 동의어로 나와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logical, 논리적인, 합당한, 합리적인. 우리 하면은 뭐 rational, reasonable 같이 가죠. 그 다음에 정답 처리되어지는 nimble의 동의어 agile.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빠른, 민첩한 하면 요렇게 같이 가셔야 돼요. 요렇게 알면 끝이거든요. 자, nimble, agile, speedy, rapid, quick. 제일 쉬운 건 quick이죠. 그래서 민첩한 거 여러분 다섯 개. 빠른, 민첩한 다섯 개 기억하시면 돼. 뭐뭐 있다고 여러분? 다섯 개. 네, nimble, agile, speedy, rapid. 제일 쉬운 거? quick. 음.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는 어, 자주 등장하는 어휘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고 일 번 어휘 문제 너무 좋은 문제거든요. 그래서 별표 하나 쳐주세요. 음. 네. 자, 필기하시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Lend an ear 나왔어요. She asked her coworker if he would lend an ear so she could discuss an idea she had. 그녀가 그녀의 동료에게 if절을 물어봤어. if절이 뭐냐면 그 동료가 lend a ear 해주겠냐라고 물어봤다고요. 지금 명사절 if죠? 그죠? ask가 사형식 동사 아닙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그녀가 그녀가 가진 아이디어들을 토론할 수 있게. Lend a ear. 여러분, 직역을 하면 뜻 그대로예요. 무슨 뜻이죠, 여러분? 귀를 빌려주는 거죠. 그럼 귀를 왜 빌려줘요? 틀어주, 틀어주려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listen이에요, listen. 그래서 이게 얘가 이제 경청하다 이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여러분 정답 일 번 attentive, 주의하는 이 되겠죠. Impressed, 감명받은 거 아닙니까? 그죠? Confused는 당황스러워하는 거고요. 그죠? 내가 당황스러워진 거야. 시키는 게 아니라. Busy는 뭐 바쁜 거죠. 그래서 정답 일 번이고 우리가 경청하다 하면은 제일 중요한 숙어가 바로 이거예요. 자, 경청하다 이러면 뭐라고 한다고요? Be all ears. 여러분, 이거 생활 영어에 등장합니다. 자, 뭐라고 하냐고? 이렇게 얘기하죠. I'm in all ears. I'm in all ears. 무슨 뜻이겠어요? 나 잘 듣고 있는 중이야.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pay attention, tune in 이것도요. 경청하다. 귀 기울이다. 자, 다음에 여기 적혀놓은 제가 alert, watchful, intent는요. attentive의 동의어죠. 주의하는, 뭐, 기, 뭐 주의하는 이라는 뜻이고 intent라고 하는 건 여러분 열중하고 있는, 그죠? 어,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 우리가 당황스러워진 거는 bewildered, puzzled, baffled 이렇게 가죠. 왜? 여기 적혀 있는 confuse, bewilder, puzzle, baffle이 전부 다 삼형식 감정 유발 동사로서 혼란스럽게 하다의 뜻이거든. 그래서 뒤에 ed를 붙이면 당황스러워진 거고 혼란스러워진 거죠. 그 다음에 busy, 바쁜 거는 hectic 아니겠습니까? 음, 요 정도 같이 가셔. 여러분 아시겠지만 진짜로 아마 노량진 학원가에서 모의고사를 뭐 이런 모의고사나 하품 모의고사나 저처럼 이렇게 동의어와 어휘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수업이 없을 거예요. 이렇게 많이 가르쳐주고 그냥 뜻만 가르쳐주고 보통 간단 말이지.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걸 정리하시고 시험장에서 틀리지 마라 이 얘긴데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여러분들 어휘 틀리고 오시면 그 좀, 좀 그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휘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아셨죠, 여러분? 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삼 번 옳지 않은 것 밑줄 어법이에요. 자, 일 번에 to부정사의 밑줄이 꺼져 있는데 지금 이 주변부에 to부정사를 반드시 쓰세요. 이런 표현 없잖아요. 그럼 그냥 문법적인 거죠. 지금 이 문장에 is가 이제 본동사가 될 것이고 얘가 보어 자리에 들어간 명사절이죠. 지금 what 뒤에 끊었을 때 use에 대한 목적어가 없어서 불완전에서 명사절 what이 들어간 게 맞아요. 여기 적혀있는 to 부정사는 use의 목적어가 아니죠. to 부정사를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겠죠. 그러면 calculate, 계산하다, 계산하는 대상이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to 부정사의 태 너무 괜찮단 말입니다. 어휘적으로 가자면 이 to calculate 자리에 in order to calculate, so as to calculate 적어도 당연히 괜찮겠죠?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해석적인 거니까. 그럼 이 번 recorded. 여러분, 얘 ed로 붙어 있어요. 지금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고 있으니까 분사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recording이냐 recorded냐 전치 수식은 해석으로 풀기로 했고 지금 숫자라고 하는 것은 기록하는 게 아니라 기록되어지는 수동적 관계니까 recorded 쓰는 거 너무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은 in a way. 뭐 이건 여러분 버리세요. 원래 어떤 방식으로 얘기할 때 전치사 in a way 있습니다. 여러분. In a way. 방식으로 뭐라고 한다고 여러분? In a way. 그냥 이건 표현이고요. 어, 자, continues on. 선생님, 여기서의 on은요. 부사죠, 부사. 계속해서 on은 전치사의 뜻도 있지만 부사의 뜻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이런 거는 시험의 출제 포인트가 아니야. 전치사가 두 개여서 틀렸다. 이런 거는 여러분 출제 포인트로서 잡히지 않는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정답이 사 번인데 자, 왜 사 번이겠어요? 뭘로 바꾸실 건데? 네? That으로요? 앞에 전치사 to인데 어떻게 that으로 바꿀 건데요? 맞잖아요. 그러면은 that으로 못 바꾸죠. 네, 그러면 여러분 이거 뭐면 돼요? 이거잖아요. 저 너무 많이 했는데요. 전치사 뒤에 접속사가 적혀 있을 때 이 접속사를 명사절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관계절로 봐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볼 것이냐. 여러분들 일단은 what 뒤에 딱 끊었을 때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어서 일단 완전하니까 what이 정답인 거는 쉽게 고르실 수 있죠. 그럼 이제 이거를 우리는 정답 고르는 건 문제가 없는데 고쳐볼 때 이제 우리가 사고가 필요한 거죠. 얘를 명사절인데 뒤에 완전한 거니까 that으로 바꾸자고 하려니 왜? 명사절에서 what은 that이랑 싸우니까 앞에 전치사가 있어서 that이 못 들어가겠어요. 그럼 여러분 이제 이렇게 넘어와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뒤에 완전하니까 명사절의 자리가 아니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보고 앞에 선행사를 얘로 봐야죠. 맞나요? 예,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라고 what은 명사절 접속사잖아요. 그럼 뭘로 바꾸시면 되겠어? which로 바꾸면 되겠지.
That's why it is called an irrational number. 그것이 왜 그것이 어, irrational number, 무리수라고 불리는가이다. 그 무리수에서 우리는 절대 끝을 찾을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irrational number이 선행사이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에서 뒤에 완전한 절로 간다. 이렇게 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명사절의 자리가 아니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정답 사 번 처리하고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잘못 옮긴 것은입니다, 여러분. 어, 시험장에 갔을 때 항상 영작형이 나와 있으면 영작형을 낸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 다시 말하면 한글이 적혀있는 이유가 분명히 네 개 선지 중에 적어도 하나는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유념하시면서 한글을 꼭 봐주셔야 한다. 일 번. 그들은 콘서트가 끝나기도 전에 이미 홀을 나갔었다. 지금 이 문장의 여러분 출제 포인트는 한 문장에 시제가 다른 게 두 개가 있죠. 그럼 이거 시제 문제 아닙니까? 그러면 선후관계 끝내, 선후관계를 끝내 파악하라. 그러면 여러분 뭐예요? 먼저 홀을 나갔죠? 콘서트가 끝나기 전에요. 선후관계 아주 명확하죠. finish는 무엇 무엇을 끝내다도 되지만 끝나다. 일과 삼이 다 가능합니다. 삼일 때 뒤에 to부정사를 안 쓰고 ing를 쓴다 뿐인 거죠. 그럼 여러분 일 번은 너무 괜찮잖아요. 그러면 이 번 중요한 날이었기 때문에 그녀는 잘 차려입고 싶었다. 여러분, 이거는 컴마 다음에 ing 있으니까 이거는 분사구문 아닙니까? 한글로 괜히 낸 게 아니에요. 앞에 주어는 중요한 날, 뒤에 주녀, 주어는 그녀. 일반적 사실에 관해서 진술하고 있지 않고 명확하게 이렇게 한글로 적어줬어요. 그러면 그녀가 중요한 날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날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It. 그죠? 비인칭 주어 it을 쓰지 않습니까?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It's Tuesday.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앞에 누구 적어라? it을 꼭 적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비인칭 주어 it을 적는 경우의 수를 언제 언제 우리가 비인칭 주어 it을 적었죠? 날씨 얘기할 때 It's hot, It's cold. 또요. 거리 It's ten kilometer. 그죠? 그다음 또 시간 It's two o'clock. 맞나요? 요일, 계절 이런 얘기할 때. 그래서 그런 얘기할 때는 특히나 it이 빠져먹을 수 있다라는 걸 꼭 반드시 기억하셔야 된다. 뒤에는 여러분 뭐 너무 잘 나왔죠? want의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요 자리에 it이 없어서 정답 이 번. 원래 이 문장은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지 않았겠어요? Because it was an important day, she wanted to dress nicely. 이렇게 적혀 있었겠죠. 그죠? 음, 그래서 정답 이 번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자, 삼 번은 여러분, 아유, 우리 어디에다 밑줄 그셔야 돼? 에, 뭐뭐 해봐야 소용없다. It is no use 다음에 여러분 뭐? ing 딱 동그라미를 치셔야겠지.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 모든 증거가 그 용의자를 가리킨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all of 나왔잖아요. 그럼 우리는 뭐? 수일치. 어디에다가 수일치? of the 명사에다가. 자, evidence. 대표적인 불가산 명사. 그러니까 포인트에 s 붙인 거. 예. 그거 말고는 볼 게 없네요. 그래서 사 번 문제도 굉장히 좋은 문제거든요. 그래서 사 번 문제에다 별표 쳐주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저는 오 번으로 가서요. puzzling으로 갈게요. puzzling. 자, 여러분 puzzling이 뭐예요? 어, 퍼즐이 뭔데 퍼즐? 맞춰야 되는, 우리가 풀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puzzling 하면은 우리가 헷갈리게 하는, 당혹스럽게 하는 이런 뜻이죠. puzzled 하면 내가 헷갈려진 거고 내가 당황스러워진 거고 당혹스러워진 거고, puzzling 하면 헷갈리게 하는 거고 당혹스럽게 만드는 거고, 그죠? 아이엔지니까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일 번에부터 사 번까지 적혀 있는 뜻 중에 아마 여러분은 삼 번 말고는 다 아셔야 해요. assertive, 확신에 찬 거죠. 그 다음에 ambiguous, 이거인지 저거인지 모호한 거니까 정답 이 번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삼 번에 impersonal이 우리 교재에는 일반적인이라고 적혀 있는데 해설지에는 저는 이거를 뜻을 바꾸겠습니다. 제가 여기 적어놓은 대로 바꾸세요. impersonal은요, 개인적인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게 아니란 거란 건 그 특정한 개인의 특성과는 무관한이라는 뜻이에요. 그 일반적인이라는 게. 그래서 어, 특정 개인과 상관없는 또는 비인간적인이라는 뜻도 돼요. 그다음에 immoral은 부, 비, 부도덕한 거죠. 그죠? 예, 비도덕적인 거. 이거 무조건 마이너스죠. 그래서 우리가 assertive 하면 confident, 자신감 있는, 확신에 찬. ambiguous, 어우 너무 중요한 거 아니야. ambiguous, 모호하다 하면 여러분 사실 우리가 사대장이 있어요. 사대장. 모호한 거의 사대장은 ambiguous, vague, obscure, equivocal이에요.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사대장. 근데 우리 시험이 많이 쉬워졌기 때문에 unclear 같이 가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elusive는 회피하는, 어, 알기 어려운이란 뜻이죠. 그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삼 번에 아까 설명드렸듯이 특정한 개인과는 무관하다라는 점에서 여기 적혀 있는 neutral, unbiased, unprejudiced, non-partisan은 원래 뜻이 무슨 뜻이죠, 여러분? 중립적인 거죠.
그럼 여러분, 중립적이라는 말은 어딘가에 치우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얘네들의 동의어가 돼요. 그러니까 어 선생님, 교재는 일반적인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general 이런 게 동의어가 되지 않습니까? 하는데 그런 일반적인이란 뜻이 아니라고요. 어, 개인의 것이 아닌, 그러니까 너한테만 특정된 게 아닌이란 뜻에서 요런 것들이 동의어 처리되어지는 게 맞는 어휘입니다. 그 다음에 inhumane, 비인간적인. 그다음 부도덕한 거는 뭐 unethical, unscrupulous, corrupt 이런 거 동의어 가겠. 필기하셔가지고 같이 꼭 외워주십시오. 자, 그 정도 보고요. 자, 저는 오 번 어휘 중에 가장 중요한 거 고르라 그러면 모호한을 꼽겠습니다. 음, 자, 다 중요해요. 근데 예, 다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우리는 어, 육 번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자, 육 번. Because he was the youngest member of the family, Jacob 빈칸 his older brothers and wanted to do everything they did. 어, 그녀, 그가, 빈칸에 뭐 해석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가 그 가족 중에 가장 어린 구성원이었기 때문에 제이컵은, 그가 제이컵인가 보죠. 제이컵은 그의 더 나이 많은 형들을 빈칸했고요. 그리고는요, 자, 이게 힌트죠, 이제. 그 형들이 한 모든 것을 하기를 원했어요. 그러면 형이 하면 나도 따라하고 싶었다는 소리야. 그러면 형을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적혀있는 숙어들은 다 너무 중요해서 저는 오늘 육 번 문제에도 별표를 치겠습니다. Come up with. 생각해내다죠. 그죠? Look up to, 위로 보는 거니까 존경하다 아니겠습니까? 삼 번은 keep up with 하면 여러분 계속 연락을 유지하는 거죠. 따라잡다 이 뜻도 있어. Live up to 하면 부응하다. 그래서 여러분, 자, come up with 하면 devise, 생각해내다, 고안해내다. Conceive of, 생각해내다. 그 다음에 여러분, 자, hit upon, occur to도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와요. 어, 나 지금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이런 얘기할 때 hit upon, occur to me 이런 얘기 많이 한다고요. 생활 영어에도 나오는 표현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look up to 하면은 존경하는 거죠. 우리 가장 쉬운 어휘가 respect 아닙니까? 그 다음에 admire, revere, worship, 숭배하다. 숭배하는 게 뭐야? 우러러 보는 거지. 동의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esteem, 존중하다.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이제 숙어로 얘기하자면 pay tribute to, 경의를 표하다. 근데 존경하는 사람한테 경의 표하겠죠. 어, 그 다음에 think highly of, 어, 높게 평가하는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다 동의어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keep up with는 계속 연락하다라는 뜻에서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는 생활 영어에서 너무 나오죠. Keep in touch with, 누구누구랑 연락하다. 우리 요 자리에 뭐 keep 대신에 stay도 씁니다. 그 다음에 뭐 따라잡다, 어, 뒤떨어지지 않다 이런 얘기할 때는 keep abreast of 가죠. Live up to도 너무 중요하지. 기대에 부응하다. 우리가 숙어로 cater to 이렇게 얘기해. 버릴 게 하나 없네. 다 너무 중요하네. 오늘 어휘 문제 너무 좋아. 필기하시고 오늘 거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 그러면 안 해야죠. 그죠? 사실 <laughs> 목에 칼이 들어와도 꼭 정리하고 암기하셔야겠습니다.